라데온 알엑스 육천 시리즈 그래픽카드를 구입하면 게임을 증정하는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라데온 알엑스 육천칠백 이상 그래픽카드를 구입하신 분들께는 포스포큰, 세인츠로우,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를 모두 증정해드리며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 육천육백 엑스티, 육천육백오십 엑스티를 구입하신 분들께는 포스포큰, 세인츠로우를 증정합니다. 라데온 알엑스 육천사백 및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를 구입하신 분들께는 세인츠로우만 증정되는 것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라데온 알엑스 육천 시리즈가 포함된 조립 피씨를 구입하신 분들께는 약간 다른 게임이 제공되는데요. 라데온 육천칠백 이상 그래픽카드가 탑재된 피씨를 구입하신 분들께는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 세인츠로우, 이블 지니어스 투를 모두 증정해드리고 있으며 라데온 알엑스 육천육백, 육천육백 엑스티, 육천육백오십 엑스티가 탑재된 피씨를 구입하신 분들께는 스나이퍼 엘리트 파이브, 세인츠로우를 증정합니다. 라데온 알엑스 육천사백 및 알엑스 육천오백 엑스티를 구입하신 분들께는 세인츠로우만 증정됩니다.